여러분, 욜로라는 말 아시죠? 인생은 한 번뿐이다 라는 뜻이에요. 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모든 일을 할 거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런 생각이 깔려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불확실한 미래보다는 현재의 행복을 위해서 살자라고 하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내 집 마련, 노후를 준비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서요, 레저를 즐기고 취미 활동을 하고요, 자기 개발을 하고 그런 것에 더 많은 투자를 한다는 소비 트렌드입니다. 그런 분위기가요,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바뀌기 시작했어요. 요즘 트렌드는 ritual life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오하운이라는 말 아세요? 오늘 하루 운동, 홈트라고 얘기하죠. 미라클 모닝, 새벽에 일찍 일어나기. 들어보셨나요? 독서 루틴, 하루 1시간 정도는 독서할 거야, 뭐 이런 분위기요. 하루에 물 2리터 정도 마셔주기, 뭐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잘 살고 싶은 거예요. 예전에 소확행이라는 말이 있었죠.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그게 좀 달라졌어요. 소확성이라고. 예전에는 소소하지만 뭐 확실한 행복 뭐 이런 거였다면 이제는요, 성취감이라는 말로 바뀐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요, 홈트를 통해서 혹은 집에서 무언가를 하고 의미 있는 나를 위한 무언가를 하면서 만족함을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트렌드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다 잘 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옛날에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몰래 어머니의 돈을 훔쳤어요. 그리고 모른 척하고 있었습니다. 돈을 잃어버린 엄마 어떻게 했을까요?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쌍욕을 바가지로 쏟아붓는 거예요. 어머니가 저주하는 험악한 소리를 들은 아들이 두려운 나머지 엄마 돈 여기 있어요 하고 내놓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더니 어머니가 뭐라 그랬냐면요, 아이고 착한 거, 역시 너는 내 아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실 거야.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엄마 돈 훔쳤다가 감추고는 저주받고는 돌려드렸는데 그걸 돌려받으면서 아유 귀한 내 자식, 넌 하나님께 복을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런 상황이 다 있나 좀 황당하기도 해요. 누구 이야기냐 하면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사사시대에 에브라임 산지에 살았던 미가라고 하는 사람 이야기예요.
사사시대는요, 뭔가 앞뒤가 어울리지 않는 이상하고 한심한 시대입니다. 오늘 소개된 미가와 그의 가정 모습은요, 사사시대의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이 얼마나 한심한 세월을 보내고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줘요. 미가가 자기 엄마의 돈을 훔쳤다면 엄마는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혼내지도 않고요. 바르게 지도하는 모습도 없어요. 내 귀한 아들, 하나님께 복받아라, 뭐 이런 식으로 축복해 주는 거예요. 돈을 훔친 아들을 우쭈쭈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누군가가 돈을 훔쳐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돈을 찾기 위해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했겠죠. 내가 돈을 어디다 뒀더라? 분명히 여기다 두었는데. 그렇지만 이 돈이 적은 돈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몰랐을 리 없습니다. 없어진 걸 분명히 알았어요. 그리고 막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발을 동동 구르면서 그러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요, 아들에게 묻지 않아요. 야, 돈이 없어졌는데 너 혹시 알아? 이렇게 묻는 장면이 없어요. 엄마는 생각했을 거예요. 혹시 아들 이 녀석이 가져간 거 아니야? 그리고 엄마가 거친 말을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내 돈 가지고 어디 한번 잘 살아봐라. 잘 되는지 못 되는지 그놈 하나님의 저주나 받아라. 뭐 가정이 뭐 폭삭 망해라, 뭐 이런 식으로 저주를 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돈을 가져갔다라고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주를 했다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돈을 돌려주죠. 무서워서 돌려줍니다. 죄를 뉘우쳐서 돌려주는 게 아니에요. 자식은 어머니의 돈을 훔치고 어머니는 자식에게 저주를 쏟아붓는 이 해괴한 일들이요, 일어나고 있어요. 이것이 사사시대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죠. 미가가 어머니에게 돈을 돌려드리니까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신상 하나를 만들겠다 그래요. 희한하게도 이 은을 여호와께 드린다라고 말하지만 그 드린 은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었어요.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은을 여호와께 드린다라고 이야기하고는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신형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신상을 만들어서 집에 두었는데 하나님을 위해 드린 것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이 모든 행동이요, 자기들을 위한 행동이었다는 거죠. 신상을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위하여 드린다라고 말하고 만든 거예요.
그럴듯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 자기를 위한 신상을 만들어버린 거죠. 그리고 든든하게 생각했을 거예요. 신상이 있으니까 복을 줄 거야. 신상을 만들었으니까, 여호와께 드려졌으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지. 또 미가 집에는요, 신당이 있었어요. 제사장 아닌 사람이 제사장이 입는 옷을 가지고 있으면 왜 그런 것일까요? 특별히 이 옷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할 때 사용하는 제사 도구였거든요. 그런데 제사장이 아니면서 그런 옷, 그런 도구를 가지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에봇이고 또 하나 드라빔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신상입니다. 우상입니다. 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을 때 사용하는 그런 도구였죠. 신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것이라면 에봇이든 드라빔이든 상관이 없었던 시대예요. 그리고 에봇이 있어도 제사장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제사장 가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을 제사장 삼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명백한 잘못이었어요. 미가의 이야기 속에서 드러나는 몇 가지 사건은요, 다 한심한 것들 뿐입니다. 우리는 미가 이야기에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게 무엇일까요? 사사시대 전반에 흐르고 있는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것이 커다란 문제이기도 했죠. 오늘 읽은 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어서요, 자기 소견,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는 말이에요. 미가가 왜 어머니의 돈을 훔쳤을까요? 그거 가지고 뭐 한번 해보려고 그런 거겠죠. 잘 살아보려고 했던 거예요. 신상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시 잘 살고 싶은 욕망 때문입니다. 레위인이 아닌 아들을 제사장 삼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시 복을 받고 싶었던 까닭이에요. 그렇게 해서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신의 뜻을 알 수 있을 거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이 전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행동들을 보였던 거죠. 하나님을 위한 것일까요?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답은 분명하죠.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것 같이 했지만 결국엔 자기 행복을 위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자기 만족을 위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쭉 13절에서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거야 라고 기대합니다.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요, 이 사사시대의 사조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냥 그 수천 년 전에 그들의 이야기 아닌가요? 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관련이 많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 너무나도 닮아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중에 복 받고 싶지 않은 사람 있어요? 복 싫은 사람 있으세요? 여러분, 우리는요, 다 복 받고 싶어해요. 그걸 오늘날로 표현을 말하면 행복하고 싶다고요. 그러면 한번 물어보죠. 지금 행복하세요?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복을 받고 싶어서 미가와 그의 어머니가 이와 같은 일들을 했는데 결말은 희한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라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행복하면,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말하면 이 상태를 깨고 싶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행복하지 못하다면 어딘가에 있을 이 파랑새를 찾아다니느라고 정신없이 헤매고 다닐 겁니다. 이 땅에 태어나면서 모든 인간은요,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요. 중요한 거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무엇이 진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것인지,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행복의 개념이 다르니까 그냥 내 마음에 들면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무엇이 행복인지 모르니까요, 당장 내가 좋은 것을 따라 살길 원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마음에 원하는 거, 당장에 기쁨을 줄 수 있는 거, 그거에만 초점을 맞추고요, 살아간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거든요. 누가 뭐라 하든지 내 마음에 들면 되고 나만 좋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런 시대의 분위기에 영향을 받아서 아, 그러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집스러운 것 같지만요, 사실 이 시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게 여러분들이라는 거 아세요? 눈 떠서 잠자리에 들기까지 이 시대의 영향을 너무나도 많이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뭐 유튜브 영상 보는 거 있잖아요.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 그 하나의 영상을 보는데도 광고 굉장히 많이 봐야 되죠. 내가 정하지 않았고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광고를 봐야 해요.
상업화된 세상 속에 자본주의에 자연스럽게 물들어가는 거예요. 그 영상을 보면서 제일 먼저 보는 게 제목인가요? 아니면 구독자 수 그런 걸 먼저 보나요? 시대 분위기가 그래요. 그런 영상들을 보면 돈만 보고 유튜브 하는 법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아닌 것 같지만요, 시대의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의 영향을 받아서 나만 좋으면 되지, 지금 좋으면 되지, 지금 행복하면 그만이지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일 혹은 미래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야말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선이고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선한 거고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행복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미가도요, 엄마 돈 훔친 거예요. 엄마도요, 돈 누가 훔쳐갔으니까 그거 다시 되찾고 싶었던 거고요. 신상 만들었던 거고 에봇 만든 거예요. 심지어 우상이었던 드라빔도 만든 거고요. 무늬만 제사장이 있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아들을 제사장 삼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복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신상을 만들면서 미가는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는 마음 가지고 신상 만든 거예요. 하지만 그건 미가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증한 일이었거든요. 우상숭배였으니까. 오늘 우리도 비슷합니다. 우리 중에는 모태신앙도 있을 거예요. 그것도 아니라면 어려서부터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뭐 그것도 아니라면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가정, 믿음의 가정 안에서 혹은 믿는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지금 이 현장에 와 있고 줌에 접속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단호하게 신앙을 부정하지는 않을 거예요. 적극적으로 요 앞에 금화사에 가가지고 합장을 하고 <laughs> 108배를 드리려고 마음 먹고 계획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절에 가가지고 기와장에다 이름 써가지고 막 절하고 막 이래가지고 바치면서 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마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얼마 전 뉴스 기사에 15살에 IS에 가담했다가 이제는 20대 중후반이 됐나요? 아이 넷 낳고 그 난민촌에서 생활하고 있는 한 여인에 대한 기사가 났어요.
15살의 어린 나이에 뭣도 모르고 거기에 뛰어들었다가 같이 갔던 몇몇 그 친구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혼자 살아남은 난민촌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뭐가 뭔지 몰라서 그랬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영국 모국에게 저를 다시 좀 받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호소하고 있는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그런 것처럼 적극적으로 이슬람에 가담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적극적으로 불교로 개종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상을 숭배하겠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한번 고민해 보자는 거죠. 그들이 부럽게 느껴질 때 없나요? 아, 좀 부럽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적극적으로 교회를 떠나겠다라고 하나님을 떠나겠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우상을 섬기려는 생각은 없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 나 자신의 행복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은 아니었는데 결과가 그렇다는 거죠. 그럴 마음이 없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좀 억울해요 라고 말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는 깨어서 정신 차려야 돼요. 나도 모르는 사이 넘어갈 수 있거든요. 불확실한 미래여서 오늘을 즐기는 거라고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고 10년 후, 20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기보다 지금 행복을 찾겠다고요? 지금 만족하면 된다고요? 지금 성취감만 느끼면 된다고요? 여러분, 우리 오늘을 잘 살아야 합니다. 오늘을 잘 살아보세요. 그러면 미래가 확실해질 거예요. 불확실한 미래를 확실한 것으로 바꿀 수 있다면 오늘이 행복한 거예요. 내일 혹은 미래가 확실하게 받아들여질 때 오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아픔이 있고 불행해도 미래가 보장되어 있고 확실하니까 아, 지금 좀 버티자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사는 거예요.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스스로 왕이 되어 내 맘대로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왕이시어서 말씀하신 대로 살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잘 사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도 내일을 살아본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성경은 내일은 하나님이 잘 아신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내일에 대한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붙들고 내일의 확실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래서 내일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들이어야 하고요. 그렇게 살 때 잘 사는 인생이 돼요. 그렇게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우리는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만 살고 죽을 것처럼 막 살다가 불안한 내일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지 않잖아요. 혹시 그걸 기대하는 사람 있으세요? 참 불행한 겁니다. 내일, 미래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확실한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대하지 못하고 보지 못해서 오늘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한탕주의처럼 살다가 끝내겠다. 이건 너무나도 불행한 거예요. 오늘만 살고 죽을 것처럼 사는 게 아니고, 물론 열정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렇게 열정을 불태우자 하면 조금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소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답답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 불확실한 미래를 확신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오늘 확실한 미래를 가진 사람, 확실한 미래를 가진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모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답답한 세상에서 환기된 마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잘 살아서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시작하면서 오하운이라는 말 했는데 목사님 오늘 오하말이라고 좀 권면하고 제안하고 싶어요. 이건 뭐냐면 오늘 하루 말씀, 그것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이 하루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Ritual life가 오늘 이 시대의 트렌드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트렌드를 영적인 것으로 신앙적인 것으로 살짝 바꾸어 하나님 진정 원하시고 기뻐하실 그런 ritual life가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오하말, 오늘 하루 말씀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생각에 새기고 그렇게 변화된 상태로 그 속에서 활력을 얻자는 거죠.
그렇게 잘 사는 인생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잘 살아서 확실한 미래를 가진 사람으로 행복을 노래하시는 모든 청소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